요즘 하늘 씨의 최대 관심사는 건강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름철 가장 신경 쓰이는 오존. 우리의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는 오존에 대해 하늘 씨가 어떻게 대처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하늘 씨는 휴일 오후에 자전거 나들이를 할 생각인데요. 푸른 하늘을 보면 당장이라도 달려나가고 싶지만 하늘 씨는 한 가지를 먼저 확인합니다. 바로 오존 예경보. 오존은 자외선을 막아주는 이로운 존재이기도 하지만 우리 인체에 피해를 주는 해로운 존재이기도 합니다. 오존은 인체의 감각기와 호흡기에 영향을 미쳐 기도나 폐포에 손상을 주거나 폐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거든요. 호흡기가 좋지 않은 하늘 씨에겐 더욱 그렇죠. 하늘 씨는 눈에 보이지 않고 마스크로도 막을 수 없는 오존의 피해를 막기 위해 우리 동네 대기정보 모바일 앱이나 에어코리아 홈페이지를 통해 오존 예보와 경보 상황을 확인한답니다. 하늘 씨는 이렇게 오존 예경보 발령 상황을 확인하고 실외 활동과 과격한 운동을 자제하며 올바르게 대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다행히 오존 농도가 좋음이군요. 안심한 하늘 씨. 맑은 공기와 함께 즐겁게 자전거를 탈 생각으로 행복해 보이네요. 집을 나서는 하늘 씨. 오존 저감을 위해 에너지를 절약하는 것도 잊지 않았네요. 평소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오존 저감을 위해 노력하는 하늘 씨답네요. 오존, 제대로 알고 대처하면 어렵지 않아요. 오존 고농도 기간 동안 저감 활동에 다 함께 참여해요. 푸른 하늘, 맑은 공기, 수도권 대기환경청이 함께합니다.